자기야 뭐해? 자기야 뭐해? 진짜 못생겼다. 얼굴 왜 이렇게 커? 턱주가리 왜 이렇게 튀어나왔어? 뭐해 뭐해? 진짜 못생겼어.
집중해.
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 뭐야 지금 얼굴 왜 이렇게 커? 뭐야 이거?
집중해, 집중해.
뭐야 지금? 뭐야 재밌어? 오 뭐야 뭐야? 오 뭐야 지금 눌러야 되는데 지금 다 왔는데 지금 와 지금 와 턱으로 누르세요.
집중해.
한번 턱으로 눌러주시면 안 돼요? 그냥 턱으로 한번 눌러주시면 안 돼요? 손가락으로 말고 턱으로 눌러주시면 안 돼요?
집중해. 집중해.
어 재밌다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
집중해.
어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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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생각보다.
오 재밌다. <laughs> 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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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뭐 하냐고. 아니 지금 <laughs> 어떡해 어떡해 지금. 아 지금 턱 크다. 턱으로 한번 눌러주시면 안 돼요? 턱으로 손으로 누르지 말고 턱으로 눌러주세요. 한 번만 턱으로 눌러주시면 안 돼요? 제가 갖다 드릴게요.
아 즐기고 있다 씨발 즐긴다.
턱으로 눌러주시면 안 돼요 지금? 오, 턱 근육이 단단하신데 보톡스 좀 맞으셔야겠어요. 오 턱이 네모내세요 진짜.
<laughs>
<laughs> 어휴 귀여워라.
왜 안 눌러 씨발.
오.
아 즐겼어 즐겼어.
안 돼.
터치 즐겼어. 터치를 즐겼어.
안 돼. 안 돼, 벗으세요.
51초 즐겼어 즐겼어.
좋았다.
좋았다.
빵훈아 고맙다. 빵훈아 고맙다.